야, 칼 찌르지 마, 칼 찌르지 마, 칼 찌르지 마, 칼 찌르지 마, 칼 찌르지 마. 너 안 돼. 이 새끼가 바로 말을 해. 사람을 칼로 찔러. 너 이 새끼. 저희 어떻게 퍽 다 끼고 할까요?
처음이니까.
퍽 끼고.
분단은 뭐지?
런구 뭐냐고?
꼈어.
내가 식칼을 역수로 들고 찌르러 갈 거야.
치지직 동남
Japanese yandere sword구나.
다들 어딨어? 나랑 놀자.
뭘로?
여기서 까마귀 소리가 난 것 같은데?
온다.
까마귀가 있는데? 에?
아, 너무 빠릅니다.
뭐지?
야, 칼 찌르지 마, 칼 찌르지 마, 칼 찌르지 마, 칼 찌르지 마, 칼 찌르지 마.
델로 여기서 뭐해? 뭐해 델로야?
아, 치룡 안 돼, 치룡 안 돼, 치룡 안 돼, 치룡 안 돼. 아씨.
아무탈 뭐해 여기서?
<laughs> 은하가 만져줬다.
그래 자.
으아, 은하의 손길.
게임 터졌다, 야.
발전기 돌려.
그렇게.
고맙다.
나 바로 옆에 있는데 어떤 놈이 내 델로를, 내 보존식량을.
형.
야, 제발 저리 좀 비켜.
통깡아 이러지 마! 통깡아 이러지 마!
빠바바바바바. 내 앞에 돌 좀 치워.
하, 지금 아! 아니 아깐 잘했는데 왜 이렇게 안 되냐?
빠빠빠바바바바. 아우!
아야, 델로야 될 것 같아?
갑자기 왜 이러지?
그냥 한 대 맞자 델로야.
싫어요.
델로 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델로야. 그냥 이걸 해버린다.
아 잠깐 과자 먹고 아!
아이고.
아이구야.
아, 미안, 미안, 미안.
델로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델로 때문에 이게 퍽 소리가 안 들려.
이 새끼 나 진짜 죽이려고 해. 진짜 죽이려고 해. 진짜 죽이려고
델붕이는 여기에다 넣어야겠다. 우리 델.
해. <laughs> 못된 아이는 가두어 버려야지.
<laughs> 아 뭐야.
살려주대요.
아이고, 들켰다.
고맙소.
여기서 히라노 소리가 난 것 같은데.
어?
<laughs>
뭐야?
어.
델로 위치 찾았다.
아!
<laughs>
이 새끼 진짜 진짜예요 이거.
응?
진짜예요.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아.
아, 존나 아프네.
야 델로야 좀 더 버텨봐. 나 뻥튀기 계속했냐?
못 버텨 미친 새끼야 이거.
델로야 놀자니까.
좋다.
델로야, 델로야, 델로야.
야, 너 진짜 쫓겨?
아이, 뭔 소리야.
절대 안 죽는다 라비쇼. 아, 얘들아 나 과오부야.
델로 놓쳤다.
지랄하지 마.
침착하게 해봐.
진짜 놓쳤다.
야.
아, 어딨어?
뭐야 이건?
뭐야, 신음소리 나.
하, 하, 에, 에.
아, 형. 아, 방금 치료 끝났는데.
아, 뭐야.
도카, 나 진짜 나 기회를 줄래?
델로야, 내가 오늘 든든해.
아, 손으로 막기.
어디가 일로 와.
다리로 막기. 진짜. 아, 잠깐, 배로 막기.
델로 때려서
누가 나
왈도쿤 어디로 도망간 거야, 왈도쿤. 평소에 나만 따 시키고 왈도쿤.
야, 웃긴 건 쟨 요새 잘 나오는데도 메네라가 터졌다는 게 미친놈인 거야.
아니 그러니까 너 요즘 잘 되는데 왜 메네라야?
왜? 진짜 메네라고 해야 되는 건 델로 아니냐?
그냥 저게 원래 성격인 거예요.
나 잘하고 있는데 왜? 나 요즘 유튜브도 조회수 올라가고 다 잘하고 있는데 왜 갑자기 나를. 나 다음 판에 살인마.
아이, 무서워.
델로야, 난 너 없으면 안 돼! 아, 몰라, 씨. 개 같은 거.
미친놈아, 목살이 잡힌다고 그거!
아, 몰라.
일로 와. 이제 내 거야.
<laughs>
나이스.
자, 왈도쿤 차려.
오케이, 오케이.
나를 무시한 왈도쿤 죽여야지.
그래, 내가 너 무시했다.
아, 그래?
뭐.
속으로 나를 얕잡아보고 있었던 거야.
맞아, 나도 얕잡아 봤어. 뭐. 여기까지 할까?
아니야 형, 그것만 말해줄게. 잘 피해. 자, 시작합니다.
<laughs> 그러네.
안 놓쳐?
어?
보였지만 안 놓쳤어 지금.
아, 나 몰라. 나한테 온줄 몰랐어.
존나 귀엽네.
너는 봐줄게. 살려달라 그래.
아,
아이씨.
나니? 고이치들 지하에 쥐새끼처럼 모여있는.
여기 어디야?
이번에 싹 가능이야? 아! <laughs> 잠깐만요, 나 이거 스킬 체크.
안돼! 너도 이따 살려달라 그래.
지풀이야? 와우.
아!
왈도쿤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절대 실수 안 해.
일로와, 일로와.
어!
야, 너도 살려달라 그래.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이, 개.
자, 가오 힐해줄게.
힐을 해줘?
어.
얼마 뛰어!
<laughs> 아, 예.
<laughs> 일로와, 일로와!
<laughs> 길이 어디에요, 근데 이거? 어디로 나가요, 이거? <laughs> 길 몰라.
<laughs> 너 다시 살려달라 그래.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어, 그래 형 힘들어.
너 오래 놀고 싶구나.
아, 나 이렇게 빨리 끝나면 안 돼 이거.
<laughs> 나 치료할 시간도 주면 안 될까?
아, 나 딴 데 갈게.
<laughs> 고맙다.
어.
아.
아, 뭐해!
야,
가야 우리한테 오는 것 같은데. 또 나발이고 우리 가야 실수고 나발이고 도망가야 된다니까?
절대 실수하지 않아. 살인마한테 잡혀가는 한이 있더라도 나 이거 절대 실수하지 않아.
미친놈아!
절대 실수하지 않아. 기다려봐.
미친 거니?
나이 스킬 체크 한번 봐줘.
아니 어디?
아! <laughs> 내 스스로가 너무 억울해.
아, 아래구나.
아!
눈감사 차수 나이스 본.
쉣.
오씨!
살짝 빗나갔네요. 형!
아! 시간 뻐기고 있어!
근처에 있나 본디?
형 이제 걸자.
도망가!
야, 이 새끼가!
응?
아, 손전등을! 감히 손전등을 들어! 이 개새끼!
눈뽕 맞았어!
감히!
쥐갈겼은.
감히 사람 눈에 손전등을 비춰!
아까 여기 어디 있었지? 아, 저건가?
어디에 있을까?
이거
통깡이 살려야 돼.
아유, 넌 그냥 그거 돌려라.
지금! 아이씨.
야! 야!
아니, 세 번을 잡았어, 세 번을 저걸.
와, 진짜. 아, 영일당이다.
무타라.
어? 반이나 됐어. 아, 반은 아니지만 아무튼.
어?
야, 델로야, 저건 혼내야 돼.
어?
아씨, 안 됐다.
무따리도 가자.
오케이, 무사고 0일차.
너 뭐야 방금?
아니, 또 부러졌는데?
어? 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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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이 자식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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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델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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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우! 우! 우! 우! 우! 춤춰! 새끼야 춤춰! 우! 우!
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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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으니까 가서 살려.
아,
나 버릇없는 놈 혼 좀 내고 올게.
거의 살려야 돼.
아니 이게 소리가 싱크가 안 맞나?
너 그만해 이제.
아, 아빠 하지 마. 아, 더 가지고 놀 거라고요. 아.
저 새끼는 버리는 게 나을지도 몰라.
그럴 만한.
<laughs> 야, 발자국이잖아.
어?
아니 얘 왜 맞아?
너 귀여우니까 봐준다. 손전등을 해?
저거 말이 너무 재밌다.
발작해? 어떻게 될까? 지금
어디지? 아이, 놓쳤다.
네, 슬슬.
어?
목표를 포착했다.
안 돼! 일로와, 일로와!
들어갈 수 있나?
그렇군요.
좋아, 이번 절대 실패하지 않.
얘들아, 내가 거의 다 돌렸어.
쉣.
어느 거를?
<laughs> 야, 야, 야.
아, 잠깐만. 야, 너 일로 와봐.
아!
아.
너 이건 너무 아니야. 야, 인사해.
에?
에잉.
빨간색.
안녕.
<laughs> 잠깐만.
<laughs>
<laughs>
넌 안 되겠다.
아니, 보여서 봤다는 걸.
헤헤.
아! Summer help. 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아 맞다, 쟤 저기 있지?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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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저 사람 이걸로 만들라고요.
아예 뭐 일하시고, 예, 고생 많으십니다. 어?
에.
고맙습니다. 야, 어떻게 해야 돼?
이게 무슨.
어?
모른 척 해주신다.
어, 어.
너 안 돼.
어?
이 새끼가 바로 말을 해!
그런데 왈도쿤?
아! 눈뽕 이 새끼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리야 이거. 자, 이뻐지러 가자.
너무, 야, 델로가 엄청 봐주고 있어, 지금. 아, 예, 예.
아우, 이런 개간년.
아, 야, 미친놈아!
미쳤지 이거 미쳤지? 너 나를 춤춰. 빠라바빠빠바 따라따따 따따 따따. <laughs> 뭐?
저거 호상 아니야?
야, 미친!
사람을 칼로 찔러! 너이 새끼!
뭐야?
너는 싸가지가 없어. 일로와. 신을!
아니 이게 뭔.
엎드려 살지 않겠다.
목표를 포착했다.
<laughs>
왈도쿤, 판사대로!
어떡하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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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자, 피하면 사는 거예요. 피하면 사는 거예요.
다리 사이로 쏴봐라 이 자식!
<laughs> 따라란 따라란. 자, 도망가세요.
감사합니다. 야, 하나만 돌리게 해줘.
No.
뭐야?
못하라.
아, 아저씨, 저 한번 살려주세요.
맞긴 맞아야죠.
아, 진짜 너무 알았어요. 아, 저기
가세요.
뭘 가시 둘밖에 안 남았는데
있어요. 저기.
아, 맞네.
아, 에?
두 명이 기다리니까 너무 오래 걸리면 안 되죠.
왈도쿤 하나 고치고 그냥 개구 타고 나가.
그래야겠다.
그래야 되겠다.
왈도쿤 그.
발자국이다.
어떡해.
도쿤 형 죽을 때까지.
저 댄스 좀 추고 있어가지고요.
가라 델로 직원?
안 된다 이.
가서 살려. 직처해야 돼.
그냥 왈도쿤을 직처하면 되는 거 아니?
야, 이 새끼 나 다시 한다! 야, 빨리 일어나! 빨리 빨리! 빨리 살려! 새끼 살려!
도망가야 돼!
아니요, 살리마.
아이 미친놈아! 도망치지 마! 이리 오는 것이에요.
잘 피해야 돼, 잘 피해야 돼, 잘 피해야 돼, 저 새끼.
아이고.
새끼가 살리랬더니 도망을 가.
얼굴 가까워.
답이 없다.
내가 자비가 없다고 지금?
너무해. 너무해.
야, 하우카우 너는 좀 심하지 않냐?
야, 카오 살인마 시켜봐. 재밌다.
근데 통깡아, 카오 형 상대로 진짜 그거 들 거야?
어.
그러면은 저도 같이 가볼까요?
레이스다.
그러면 레이스 했어?
레이스라고?
하우카우 젖소라 가지고 종 좋아하네.
야, 왔다.
연신 해제 어떻게 하지? 아, 이거구나.
<laughs> 뭐야?
그렇게. 됐지?
<laughs> 어어.
아! 통깡아 호해줘. 아파.
야, 은신 해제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왜? 왜 또 나야? 아!
아, 뭐야 이거? 눈뽕. 아, 뭐야 이거? 아.
노봉에서 튀어.
델로 일로 와.
<laughs> 잔인한 새끼들.
나.
실례합니다.
나와 나와 나와.
어.
아니, 아!
야, 그래도 되는 거야?
아니! 아, 뭐야 이거? 아, 눈 뭐야 이거? 아!
<laughs>
아니, 이거 그냥 이집인가요?
아, 이지매라뇨.
아니에요.
아니, 그새 다 어디 갔어요?
<laughs> 제가 무서워서.
여기 4명 있지 않았어? 어.
오 쉣!
<laughs> 아니, 이게 무슨.
까꾸.
아, 왜. 아! 아, 뭐야! 아, 눈뽕 또 뭔데? 아, 좀! 이게 존노제비잖아. 나 데바데 다시 하네.
이거 내가 할게. 나 데바데 많이 못하거든.
형 이제 봤지? 형도 손전등 들고 이제 왈도쿤 괴롭히면 돼.
중구는 뭐고 토꾸는 뭐야?
그러니까
노력 미라의 뷰티풀 스타 노력 미라의 뷰티풀 스타 노력 미라의
뷰티풀 스타 노력 미랄 뷰티풀 스타.
어디로 가야 돼?
아, 잘못 눌렀다.
잠깐만.
통깡아 노력 미라의 뷰티풀 스타 노력 미라의 뷰티풀
오케이.
어?
사나마마.
에?
니들 뭐 하는 거니?
잠깐만, 큰일 났다.
야, 일로 오면 돼, 미친 새끼야!
델로야 델로야
아, 라본인가.
아니,
아, 서 있는 게 아니라 매달린 거야?
아, 저거 라본이다. 저거 라본이다.
아, 그럼 저거 살리러 가야 하는 거 아니야?
라본이다 저거.
잠깐.
델로야 델로야 내가 일으켜줄게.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이제 이렇게 세워주시는 거 맞죠?
어 뭐야, 다 살렸네?
아니,
<laughs> 아유, 그러면 그만.
탈출! 아, 탈출! 아, 탈출! 아, 존나. 도박 실패했어요.
이거 근데
아우 병신아.
병신이에요.
아니!
이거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타진다고?
아, 하지마, 하지마.
감사합니다.
통깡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좆됨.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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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만 데리고 가, 제발 멈춰, 제발.
오케이. 지금!
너도 한 번은 걸려야지.
어? 아, 형! 아, 나 진짜 잘려, 형! 나야, 델로!
<laughs> 내가 아끼는 동생 델로, 델로야.
아, 뭐야, 보이네요?
형, 내가 불게. 팀원 위치 불게.
아, 그래?
이 새끼들 저기.
어디요? 오케이, 넌 이제부터 내 무기가
오케이.
<laughs> 저는 도구입니다요!
되줘야겠다. 어디죠?
앞으로 쭉 가십시오, 앞으로 쭉! 앞에 있는 발전기 보이시죠, 형님?
<laughs>
예.
아니, 예전에 할 때 이 정도로 못하진 않았던 것 같아.
그 뒤에 있습니다요!
넌 그럼 살아라.
감사합니다요!
아, 왜 나한테만 그래?
통깡아.
저 새끼 물고 빨고 존나 하면서.
<laughs>
뭐야, 뭐야.
아니, 이거는.
오, 잠깐만요, 선생님! 선생님, 이거 델로 형만 거기 주세요.
야야, 하우카우가 문제야, 지금.
알았어, 알았어. 델로 구해, 델로 구해.
하우카우.
저도. 내가 걸어갈게.
아.
아, 진짜. 아, 진짜.
<laughs>
약간 못 봤어요, 저. 걱정하지 마세요, 못 봤어요. 아, 이거 오늘 왜 이렇게 웃기냐?
나는 나무다.
통깡아.
나는 나무다. 아, 미안합니다요!
개자식. 구해줘야지, 무타리도.
야, 빠르기도 하다.
아, 나는 진짜
야.
자, 진짜 마지막이야.
아리가또.
젠장 왜 나?
집중해.
아,
동아, 미안하다.
난 봐준 적도 없으면서 델로는 뭐 맨날 제일 아끼는 동생 이지랄로 서로 물고 빨고 족대기 하면서 나한테 맨날 개지랄만 해.
<laughs> 야, 저 새끼 매내려왔다.
너는 그만해서 더 원하겠다.
<laughs>
차라리 아오지로 보내.
아니.
아, 어디가 있나?
방금 거기가 아오지였다, 멍청아.
아하.
아.
존.
야, 너는.
오케이.
아니.
아니, 이게 왜 안.
꺼져 그냥.
델로야, 날 파괴 그러면.
안 돼!
시간!
아!
아, 형, 나 진짜 죽어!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잘려!
오, 놓칠 뻔했어.
뭐야? 너 진짜 죽어!
아니. 아, 오늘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었어요.
오케이, 좋았다.
고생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좆됐네?
좋았어.
하우카우로 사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해봐. 하. 가자.
<laughs>
아니, 왜 끝까지 들어와요? 아, 왜 좋았잖아요!
너무
아니, 왜요?
나 좋아한다.
외설적이었어.
아,